네, 안녕하세요. 게임 스트리머 리미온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를 시청하던 도중에 제 눈을 의심하게 한 광고를 하나 보게 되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어둠의전설 신속 업데이트! 운영자가 다시 돌아왔나? 뭐 확인차 어둠의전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해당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. 음, 뭐 아무튼 그러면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죠. 어, 뭔가 캐릭터명 위에 새로운 게 생겼는데 이걸 누르면 바로 퀵던전에 입장되어 사냥이 가능하다? 뭔가 기존 어둠의전설 사냥 시스템과는 차별화된 시스템인 건 확실해 보입니다. 들어오니 서큐버스가 반겨주네요. 근데 음, 아무도 안 들어오네 이런. 어, 정말 간단하게 파티 사냥이 가능하군요. 오르는 경험치 장난이 아닙니다. 천이백만에 어빌리티 삼백삼십. 이거 대박 업데이트인데요. 게다가 셔스해온 에스크라운 등 아이템도 드랍되니 자급자족이 가능한 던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그러나 오랜만에 카패치를 했나 싶었지만 빈틈이 너무 많네요. 일단 체마에 따른 난이도 문제와 무차별적인 매칭으로 인하여 몹이 잡히질 않습니다. 본인 체마에 맞게 그룹을 지어서 들어오면 잡기 편하지만 그렇지 않은 곳 경우에는 완전 이런. 게다가 특정 직업군이 매우 특화된 던전인 것 같습니다. 체마 비슷한 저격 순도와 저주 비격 조합이면 시간당 쌓이는 경험치량은 말로 설명 못하겠지만 이로 인해 소외되는 직업군이 생길 염려가 느껴지네요. 입장은 일 초 만에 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진행된 방이나 다 끝난 방으로 입장되기도 하고 강제로 리콜이나 제접을 통해 나갈 경우 십 분이라는 쿨타임이 존재해서 다소 불편한 점이 있네요. 던전 업데이트가 된 지 약 한 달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번 패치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뭐 잘만 활용한다면 좋겠지만 글쎄요, 감이 안 오네요. 오랜만에 업데이트한 어둠전설 반가워서 들어왔지만 생각보다 문제점이 많아 보이는 퀵던전, 업데이트 했다는 것에 의미를 두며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라고 끝내려고 했지만 아, 최근 패치로 인해서 경험치량이 변경됐네요. 하, 좀 많이 줄긴 했지만 참 안타깝습니다. 그럼 쿨하게 바이.